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김루입니다. 오늘의 덱은 팬서비스 자야라칸이고요. 조우자는 전리품 정기구독 칠백오십이 점 게임입니다. 십오 점 사 패치로 메타 대격변이 일어났죠. 일단 reroll deck meta라는 게 거의 기정사실화된 상황입니다. 지금 reroll deck 삼 대장이 자야라칸, 크루즌, 카이사 이렇게 세 개고요. 그 중에 가장 강력한 덱으로 평가받는 게 바로 이 자야라칸 reroll입니다. 평등수는 비슷한 편인데 그 이유가 팬서비스가 안 나오면 내리꽂는 경우가 존재해요. 예전에 총공세가 안 나와서 평균 등수가 떨어졌던 것처럼 리스크가 있는 덱이라 지표는 생각보다 낮은데 실제로 써보면 말도 안 되는 파워를 내주고 있습니다. 덱 모양부터 보겠습니다. 육공세자에 자야하고 야스오 이렇게 두 개 쓰는 게 끝이고요. 구렙을 간다면 브라움, 트페, 자이라 이런 value 좋은 거 하나 끼워 넣어주시면 됩니다. 육 렙 reroll을 통해서 라칸과 자야 삼성 찍어주시면 되고요. 여유가 된다면 잔나까지 삼성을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번에 버프를 먹어서 아이템도 이것저것 넣어줄만 해요. 자야 삼신기를 보면은 구인수, 크라켄, 거학이 픽률도 높고 평등수도 굉장히 높은 걸 알 수가 있고요. 자야한테 명멸검이 들어가면 정말 좋긴 한데요. 요새는 유물을 뽑아갖고 갈만한 덱이 별로 없어서 유물을 뽑는 일은 잘 없는 편입니다. 이 덱은 라칸의 아이템도 알아두면 참 좋은데요. 팬서비스 자체에 물마방과 체력이 정말 많이 붙어있어요. 그래서 라칸한테는 에이피 관련 아이템, 대천사나 거인의 결의, 크라운 가드도 활용하면 괜찮은 평균 등수를 보여주는 편입니다. 가장 무난한 거는 가고일 하나 넣고 대천사하고 거인의 결의 쓰는 거예요. 첫 번째 증강체 보고 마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증강체를 돌렸더니 이만한 가치가 나왔어요. 이만한 가치가 나오면 자야라칸을 대깨칠만 합니다. 그래서 혹시 겹치나 정찰 한번 해주고 바로 골라줍니다. 첫 번째 조우자의 효과로 완성템하고 분해기가 나왔고요. 완템 모루에서는 구인수를 뽑았습니다. 파업 같은 경우에는 팬서비스를 무조건 뽑아주셔야 되는데 팬서비스는 자야나 라칸 둘 중 하나한테 들어가게 되면은 나머지 하나한테는 무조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사 스테이지까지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사 스테이지 이전에 열매 reroll 다 써서라도 뽑아주셔야 되고요. 못 뽑게 되면은 덱 파워가 심각하게 낮아지기 때문에 리스크가 약간 있는 편입니다. 지금 자야라칸 같은 경우에는 먹으면 덱 칠 정도로 좋은 증강체가 세 개 존재하는데 이만한 가치고요. reroll 횟수로 자야하고 라칸 삼성만 찍게 되면 웬만하면 순방. 소규모팀 이걸 먹으면 그냥 덱 파워가 미친듯이 높아져가지고 웬만하면 순방. 마지막으로 문제가 두 배인데 자야자야 라칸 라칸 넣어주면 말도 안 되는 필드 파워를 보여줘서 웬만하면 순방을 합니다. 이거 세 개 엄청나게 좋으니까 외워두시면 좋을 거예요. 꾹 좋아. 이 대 삼에는 이만한 가치 두 개씩 받기 위해서 이코 네 개 올려주고요. 자야가 처음 나와서 파워업을 먹여봤는데 팬서비스는 뽑지 못합니다.
시너지가 맞지 않는 이 코스트를 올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연패로 진행이 되고요. 조합에서는 곡궁라칸을 가져와가지고 크라켄까지 완성을 해줍니다. 자연스러운 오 연패. 삼 스테이지 보상으로는 이 코스트 이성 하나 나왔는데 카이사라서 쓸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분해기가 있기 때문에 아이템은 아끼지 않고 무한의 대검이랑 정령 영상까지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증강체 보겠습니다. 영 쓸 수 없는 것들만 나와가지고 싹 다 돌려봤는데 증강체 자체는 망한 느낌이에요. 그나마 공속이라도 올려주는 불탄 영혼은 골라주고요. 원래는 사 스테이지에 열매작을 하는 게 맞는데 이날 뭔가 느낌이 어 이거 왠지 팬서비스가 네 번 내로는 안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차라리 일성 자야 팔구사구 이러려고 삼 스테이지에 파업 reroll을 해줍니다.
파티에 싸움이 빠지면 쓰나?
얼굴 좀 펴. 바보 같긴.
처음 넣은 것까지 합쳐갖고 열매 reroll 두 번, 거기에 팔고 사가지고 넣은 것까지 네 번째까지 팬서비스 나오지 않고요. 삼 대 삼에 다섯 번째 try에 팬서비스가 나옵니다.
얼굴 좀 펴.
예전에 제가 자야라칸 하다가 팬서비스를 못 뽑고 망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냥 삼 스테이지에 돌렸는데 확률적으로는 사 스테이지에 돌리면은 웬만하면 뜨도록 되어 있긴 합니다.
바보 같긴.
그나마 뽑은 게 정말 다행입니다. 이 판은 이 코스트 깐부가 좀 많아요. 문도도 있고 카이사도 있고 이래가지고 어차피 이만한 가치로 한 턴에 세 개씩 reroll 받아가면서 한다면 삼성은 충분히 찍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 것도 있습니다.
파티에 싸움이 빠지면 쓰나?
원래는 육 렙에 사봉세자를 쓰는 게 맞는데 이만한 가치를 쓰고 있기 때문에 쉔이랑 신짜오를 넣어가지고 이 코스트 여섯 개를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망설임은 금물. 망설임은 금물. 승리를 위해!
역시나 아이템을 분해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이템은 아끼지 않고 만들어주고요. 카이사하고의 전투. 덱이 어느 정도 완성된 상황이라 드디어 승리를 차지합니다.
파티에 싸움이 빠지면 쓰나?
이긴 것도 있고 이 팬 서비스가 들어간 것도 있기 때문에 사봉세자로 바꿔주고요.
내 칼은 오직 한 가지 목적뿐. 파티에 싸움이 빠지면 쓰나? 뭐 할 말 있어?
라칸 삼성까지 찍어줍니다.
전체적인 화력이 너프돼가지고 라칸이 거의 뚫리지 않더라고요.
화려한 색깔이 조심하라고.
사 스테이지에는 전정구 보상으로 뒤집개가 나왔고요. 저희 분해기 있기 때문에 템 아끼지 않고 당장 센 거 위주로 바로바로 넣어줬어요. 이번 상대는 이신가렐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별빛 기사를 넣어놨는데요. 제가 이거 통계 검색해봤는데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마지막 증강체는 프리즘이 나왔고요. 이 덱은 단일 캐릭이기 때문에 찬조전기가 정말 좋습니다. 바로 먹어주고요.
얼굴 좀 바보 같긴. 얼굴 좀 펴. 바보 같긴.
깐부가 많아서 그런지 자야 삼성까지 지켜줍니다. 찬템은 아직 안 바꿔줬는데 이때 검색 중이었어요. 별수호자하고의 전투. 아까 말했다시피 지금 라칸을 뚫기가 진짜 힘듭니다. 그냥 라칸이 엄청 튼튼해가지고 웬만한 딜로는 잘 안 뚫려요. 찬템 검색을 해봤는데 찬크라켄이나 찬거학이 효과적이라 그래서 그냥 찬크라켄을 바꿔줬어요. 그리고 뒤집개는 활용이 좀 애매해가지고 별수호자 상징까지 만들어줬습니다. 이번 상대 문도 영증이고요. 여기는 운이 좀 안 좋은 게 아직도 문도 삼성이 나오지 않았어요. 당연한 승리. 그 다음 상대는 요새 상징이 두 개 있는 육요새였습니다. 거기에 저집도 세 개네요.
빛날 시간이야.
지금 자야 데미지도 말도 안 되는 게 상대가 육요새인데 반각 없이 이겨버렸어요. 아이템들 다 나왔죠. 이제 분해기를 이용해서 아이템을 다 재조립해줄 생각이에요. 자야한테는 거학 구인수 크라켄 넣어주고 라칸한테는 가고일 대천사 거결 이렇게 넣어줄 생각이에요. 반각이나 치감 만들려고 그랬는데 둘 중 하나도 안 나오긴 했습니다. 웃긴 건 그래도 승리를 하긴 했어요. 오 다시 이에는 잔나 삼성까지 지켜주고요. 말파이트 찾을 겸 팔 레벨 reroll 좀 돌려봤는데 크산테 이성은 나왔는데 말파이트가 안 나와가지고 육봉세자가 되진 않았습니다. 별수 상징을 갖고 있는 별수호자하고의 전투. 분명 반각에 치감이 없는데 뽀삐 뚫리는 거 한번 보세요. 오 다시 삼에는 말파이트가 나왔고 육봉세자까지 해줍니다. 그 다음 상대는 삼엔터 카이사입니다. reroll meta의 삼 대장이지만 급 차이가 있어요. 자야가 기본적으로 한 수입니다. 조합에서는 먹을 게 없어가지고 잔나한테 블루 넣어주고요. 이번 상대는 육요새 그웬.
내 검으로 네 이름을 밝혀주마.
라칸 탱킹력이 약간 미친 것 같죠? 무난하게 순방을 합니다.
엇나가는 법이 없지.
이번 상대는 별수호자였는데요. 뽀삐가 정말 잘 들어왔어요. 심지어 뽀삐가 자야 앞에서 스턴을 계속 먹였는데요.
분명 최악의 전투구도였는데 승리를 해버립니다. 말도 안 되는 덱파워 차이가 나는 게 보이죠. 마지막 일 대일은 자야라칸 vs 카이사입니다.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뿐.
계획은 엇나가는 법이 없지.
육 다시 일에는 구렙을 찍고 사별수호자로 징크스까지 넣어줍니다. 그리고 행운의 아이템 상자가 나와가지고 크산테한테 먹여봤는데 치감은 나오지 않고요. 모르에서도 치감 반각이 나오지 않습니다. 아이템 좀 빡세긴 하네요. 양쪽 다 체력이 많기 때문에 reroll을 돌리기보다는 십 렙각을 좀 생각을 했고요. 상대 코부코랑 아칼리 피하기 위해서 자야 위치 좀 조정해봤는데 상대가 잘 따라와가지고 자야가 먼저 물립니다. 자야가 자르반까지 맞아서 패배를 합니다. 이게 덱 파워 자체는 저희가 유리하기 때문에 배치만 잘 조정하면 이길만 해요. 이번엔 자야를 중앙 배치해봤습니다. 자르반 스턴을 맞긴 했는데 라칸이 버티는 정도가 상대보다 훨씬 튼튼해요. 드디어 반각이 등장을 하고요. 반각을 가져옵니다. 육 다시 오에는 십 렙을 찍고 개체수를 좀 늘려줘요. 크산테한테 있는 수맹을 니코한테 넣은 이유가 오히려 크산테한테 수맹이 들어가면 상대 데미지 흡수를 제대로 못하는 케이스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수맹을 빼준 것도 있어요. 상대가 탱커 개수를 못 터트린다고 생각을 했는지 저지불가로 바꿨네요. 지금 전투 보시면 아시겠지만 덱 파워 자체는 차이가 나는 게 눈에 보이죠. 카이사를 상대로 승리하면서 일 등을 차지합니다. 자야라칸이었습니다.